자, 삼십칠 번 합니다. 삼십칠 번은 주제가 스트레스가 뇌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 그리고 그게 기억과 감정 조절에도 역시 미치는 영향에 대한 얘기죠. 당연히 안 좋겠죠, 스트레스는. 어, 어렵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는 not only뿐만 아니라니까 영향을 미치는 것뿐만 아니랍니다. 신체적 질병에 또한 바로 그 구조죠. The very는 바로 그예요. 바로 그 구조에 영향을 미치는데 스트레스가 뇌 구조에도 영향을 미치나 봐. 그리고 컴마 ing는 뭐 동시에 뭐뭐 하면서 아니면 어, 그리고 뭐뭐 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를 훨씬 더 경험할 가능성이 있게 만든다죠. make 목적어 형용사 쓰면 뭐뭐를 뭐뭐하게 만들다니까 우리를 경험할 가능성이 있게 만듭니다. 자, drained brain인데 drained는 기진맥진한 겁니다. 탈진한 거. 왜냐면 drain이 배수하다는 뜻이니까 싹 다 빠져나간 뇌예요. 그 다음에 어, 많은 연구는 자 되어져 왔죠. have been 피피니까 되어져 왔다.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건강한 사람의 뇌 속입니다. 그들이 경험할 때, go through 겪다나 경험하다죠. 스트레스를 주는 무언가를 경험할 때지, 그지? 어, 한 가지 연구는 자 보여줬습니다. 연결을 보여줬는데 작은 hippocampus와 작은 해마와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되겠죠. 경험한 사람들이고 오랫동안 지속된 스트레스를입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이 부분은 해마입니다. 뇌 이 해마는 도와준다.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네가 resilient는 회복력이 있거나 탄성이 있는 거니까 다시 회복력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스트레스에 맞서서죠. In the face of 했으니까. 그리고 연관됩니다. 해마가 mood regulation, 기분 조절에 어, 연관이 되고요. 해마는 또한 도와줍니다. 네가 감시하도록 도와주죠. 너의 환경에 대한 안전을. 그리고 저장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란 똑같죠. 위험한 이미지를입니다. 너의 장기적인 기억 속에. so는 아, 뭐뭐 할 수 있도록 so 다음에 대시 생략될 수 있어요. 붙어 있으면 뭐뭐 할 수 있도록이잖아. 접속사. 네가 피할 수 있도록이야. 그것들, 즉 위험한 이미지들을 미래에 피할 수 있도록 저장하는 걸 도와주는데 그게 모든 이러한 것들을 합니다. 뒤에 그것의 의무의 일부로서죠. 조절하는 이 의무야. 너의 아, sympathetic 하면 밑에 나와 있죠. 어? sympathetic 없나? 교감, 부교감 얘기하는 건데, 그치? 여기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Sympathetic의 뜻은 교감, 그리고 parasympathetic 하면 부교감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교감과 부교감 신경 시스템을 조절하는 그것의 의무의 일부로서 이 모든 걸 하는 거야, 해마가. 하지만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혼란스럽게 합니다. 해마를 헷갈리게 해. 그래서 turning signal, 신호를 코티솔에 대한 신호겠죠. 이 신호를 켜는 쪽으로 이끕니다. turn on이니까. 끄는 대신에 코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나오는 호르몬이죠. 당연히 안 좋겠지. 그런데 그것이 즉 코티솔이 가둘 수 있죠. 너를 어떻게 가두냐? 끊임없는 상태 속에서입니다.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아니면 꼼짝 못하고 얼어붙어 있거나 이런 상태로 둘 수 있는 게 바로 코티솔이 나오는 코티솔인데 코티솔이 지속적으로 방출하도록 나올 수 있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삼십칠 번 끝났습니다. 내용이 어렵지가 않네요.